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로 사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낭독을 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어떤 사람이 전쟁을 하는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강도와 도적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신의 돈과 보물을 안전하게 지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돈과 보화를 땅속에 묻어두고 전쟁터에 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사람은 전쟁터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감추어 놓았던 보화는 누구의 것이 될까요? 그 보화는 발견되기까지 수십 년, 아니 수백 년 동안 그대로 땅속에 파묻혀 있을 것이에요. 그러다가 누군가가 그것을 발견하면 큰 횡재를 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의 경우가 그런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밭을 갈다가 감추어져 있는 보물을 발견하게 된 것이에요. 그 당시 유대인의 법으로는 보화가 주인의 땅에 감추어져 있기에 다른 사람이, 일꾼이 발견하게 되어지면 그 보물은 주인과 반반씩 나누어야만 했습니다. 오늘 이 일꾼은 땅속에 감추어진 보물을 발견했는데 이 귀한 보물을 주인과 나누고 싶지 않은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어찌할까 하고 고민하다가 집으로 돌아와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쓸모없는 자갈밭 같은 그 땅을 비싼 돈을 주고 그 땅을 산 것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이 일꾼을 가리켜서 참 미련한 사람이다 이렇게 조롱들을 하고 있지만 정작 이 일꾼은 참으로 지혜로운 일을 한 것입니다. 왜요? 그 쓸모없는 돌짝밭에는 엄청난 보물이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감추인 보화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천국은 바로 이와 같다고 하는 것이, 어떤 사람이 감추인 보배를 발견하고는 기뻐하는 것처럼 우리도 천국의 보화를 발견해서 기뻐할 수 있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사람들은 좋은 보화를 구하면서 살아간다. 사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진주 장사는 좋은 진주를 구하기 위해서 이곳저곳 찾아다니는 것이에요. 그러다가 좋은 진주를 발견하면 사는 것이지요. 이처럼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 좋은 보화를 구하면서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을 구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권력을 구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를 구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지식을 구하면서 살아가지요. 어떤 사람은 쾌락을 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삶을 추구하여 얻었다 할지라도 참 만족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오히려 많은 소유를 한 사람일수록 더 갈급해하고 더 불안해하고 더 조급해한다는 것이에요. 분노의 포도라는 소설을 써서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존 스타인벡의 작품 중에 진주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주인공 키노와 그의 아내 조안나는 고기를 잡으면서 사는 어부였어요. 그들은 가끔 바닷속에 들어가서 진주를 채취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보기 드문 큰 진주를 채취하게 된 것이에요. 이제 그들은 가난은 끝나고 행복한 삶이 올 것을 기대했죠. 그런데 문제는 이때부터 큰 문제가 생기기를 시작한 것이에요.
이들 부부가 큰 진주, 좋은 진주를 구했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온 동네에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은 그 값지고 귀한 진주를 구경이라도 하고 싶다고 카노, 키노의 오두막집을 맴돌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그들 부부가 병이 들었습니다. 병원에 갔습니다. 전에 그들이 전갈에 물렸을 때 병원에 갔을 때는 의사가 코빼기도 보이지 않더니만 이제는 나타나가지고 과잉 친절을 베푸는 것이에요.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몇 번씩이나 키노의 오두막집을 찾아오곤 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의사는 자신의 병이 빨리 낫도록 치료한 것이 아니라 병이 더 오래 가도록 처방을 한 것이었죠. 왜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진주가 탐이 났기 때문이었습니다. 도시의 진주 장사들은 키노가 가진 값진 진주를 싼 값에 사기 위해서 온갖 농간을 다 부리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도 안 되니까 나중에는 폭력배들까지 동원해서 그들 부부를 협박하기까지 했습니다. 심지어는 한밤중에 강도가 침입해서 진주를 빼앗아 가려는 것이었습니다. 이 키노 부부는 진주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싸움까지 해야만 했던 것이지요. 이 귀한 진주가 이들 부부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줄 믿었는데 오히려 그 진주 때문에 날마다 불안과 공포 속에서 살아가야만 했던 것이에요. 결국 이들 부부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 값진 진주를 깊은 바다에 던져버리고 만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 진주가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행의 씨앗이 되었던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값진 보화가 무엇인지를 볼 줄 아는 안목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안목이 없기에 값진 보화를 놓쳐버리고 헛된 보화를 쫓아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기 때문이에요. 스위스는 세계적으로 시계산업으로 부를 누려왔던 나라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세계 시장에서 사용된 시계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스위스제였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대에 한 발명가가 새롭게 디자인된 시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만든 그 시계를 가지고 스위스를 방문했고 스위스의 한 시계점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만든 그 시계를 그들에게 보여준 거지요. 그 시계를 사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스위스 시계 회사는 이런 지하에 거절하고 말았습니다. 다시 생각할 볼 여지도 없다는 거예요. 왜요? 지금까지 스위스제 시계가 세계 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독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새로운 시계가 아니더라도 여전히 스위스 시계 산업은 왕성함을 누릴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한 것이에요. 그래서 스위스에 있는 시계회사들이 그 사람이 만든 시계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발명가는 그 시계를 가지고 스위스를 떠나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일본의 세이코 회사가 그 시계를 받아들이고 그 시계를 만들어내기를 시작한 거지요. 그가 발명해낸 시계는 바로 디지털 시계였습니다. 지금은 이 디지털 시계가 세계 시장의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을 독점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스위스는 굴러 들어온 보물을 놓쳐버린 격이 되어졌고 그 후로 스위스의 시계 산업은 사양길을 걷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보화를 구하되 참된 보화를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 이런저런 보화들로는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가져올 수 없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합시다. 우리가 구해야 할 값진 보화는 바로 천국이다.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면 다른 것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천국에 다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천국을 소유하면 최고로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팔복을 생각해 보십시다. 첫 번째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랬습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 복 있는 삶의 시작이라는 것이에요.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이 무엇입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랬습니다. 팔복은 천국을 소유하는 것으로 시작해서 천국을 소유하는 것으로 끝맺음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천국을 소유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 아닙니다. 천국을 소유해야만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값진 보화인 천국은 배워서 얻는 게 아닙니다. 찾아야 하고 경험해야 하는 것이에요. 천국은 감추어진 보물이기에 찾으려고 힘써야 하고 찾았을 때 자기 모든 것을 투자해서라도 자기의 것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값진 보화는 두 종류로 발견이 되었는데요. 첫째는 우연히 발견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한 농부가 남의 밭을 갈다가 우연히 발견한 것이에요. 내가 힘쓰고 애쓴 것이 없이도 어느 날 어떤 사건을 통해서 우연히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오랜 노력 끝에 발견하는 것입니다. 값진 진주를 구하기 위해 찾아다니다가 진주를 구한 것처럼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철학도 해보고 불교에도 빠져보고 방탕한 생활도 해보다가 값진 보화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지요. 어쨌든 우리는 값진 보화를 찾아야 하고 천국을 소유해야만 하는 것이에요. 영국의 철학자였고 수학자였던 알프레드 화이트헤드라고 하는 교수가 있었습니다. 이 화이트헤드 교수는 그 집안이 교육가 집안이었고요. 대대로 기독교를 믿어오던 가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이트헤드가 젊은 시절 철학과 수학에 심취하면서 신앙에 대한 깊은 회의감이 빠져들기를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그는 마침내 대대로 이어오던 기독교 신앙을 완전히 포기해버리겠고 또 교회와도 완전히 담을 쌓는 삶을 살았던 거지요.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그도 역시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게 된 것이에요. 하루는 그가 살고 있는 도시에 엄청난 눈이 내리게 되어진 겁니다. 폭설이 내린 거지요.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돌아가는 도중에 웬 할머니가 눈구덩이에 빠져서 어쩔 줄 모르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띈 것이에요. 그래서 화이트헤드 교수가 그 할머니에게 다가가서 그를 부추겨주고 그 눈덩, 눈구덩이 속에서 그를 구해 준 것이에요. 이 할머니는 이분이 얼마나 고맙습니까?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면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내게 이처럼 큰 친절을 베풀어 주는 것을 보니 선생님은 깊은 신앙심을 가진 분이시겠네요. 어느 교회에 출석하고 계십니까? 아마도 주일날 찾아가서 뵙고 인사라도 하려고 그렇게 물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화이트헤드 교수는 겸언쩍은 듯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교회에 다니지 않습니다. 또 제게는 신앙심도 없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의외라는 듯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다 늙은 사람이 어쩌자고 아직도 예수를 믿지 않는단 말이요. 그러다가 나처럼 뜻밖의 사고라도 당하면 어쩌려고 그러시오. 나는 저 눈구덩이 속에서 죽는 줄 알고 계속해서 열심히 찬송을 부르고 있었다오. 그 말을 듣는 순간 화이트헤드 교수는 저절로 숙연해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저 할머니로 하여금 저런 확신 있는 삶을 살게 만드는 것일까? 내가 지금까지 탐구하고 있는 철학과 수학, 아니 전 영국의 모든 학문을 통틀어서도 저 할머니가 가지고 있는 진리에 대한 확신을 발견할 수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서질 않는 것이에요. 그때부터 그는 자신이 탐구했던 학문에 대한 회의감이 들기를 시작했답니다. 젊어서는 신앙에 대한 회의감이 들었는데 이제는 자신이 추구해왔던 학문에 대한 회의감에 빠지고 만 것이에요. 그러다가 결국 마침내 그는 자기 집 근처에 있는 교회에 출석하게 되었답니다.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요. 화이트헤드 같은 세계적인 석학이 자기 교회에 출석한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자부심이 들게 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은 설교에 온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했답니다. 그리고 주일마다 열심히 말씀을 선포했지요. 그런데 설교의 내용들이 대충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철학과 신앙과의 대화, 수학과 신앙의 만남. 대석학을 앞에 놓고 설교를 하려고 보니 자기 나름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은 줄 알고 열심히 준비했던 것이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화이트헤드 교수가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왜 신앙을 버리고 있다가 다시 교회에 나오게 되었는지를 자세히 설명하면서 정중하게 목사님에게 이렇게 요청을 하더랍니다. 목사님, 요즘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내용은 제가 목사님보다 더 전문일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설교하지 마시고 그날 눈구덩이 속에서 그 할머니가 가졌던 진리에 대한 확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뜨거운 사랑, 천국에 대한 소망을 제게 전해 주십시오. 그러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해 주고 있습니까? 내가 많은 것을 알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믿음과 천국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값진 보화를 찾아야 하고 그리고 그 보화를 나의 것으로 삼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럴 때 남에게 빼앗기지 않는 큰 기쁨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아시시의 성자였던 프란시스가 임종할 때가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빙 둘러서서 그의 임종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제 임종할 때가 다 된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 성 프란시스가 어린아이처럼 고함을 질러대면서 노래를 부르기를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 모습을 보던 한 제자가 프란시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지금 창밖에고 이 주위에 수많은 사람들이 선생님의 임종을 지켜보고 있어요. 그러니 이 엄숙한 시간에 좀 더 경건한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지 않을까요?
그 말을 듣고는 프란시스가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내가 주책을 떨었지? 미안하네. 그러나 내가 이제 곧 천국에 가서 꿈에도 그리워하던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을 생각하니 얼마나 기쁘고 기쁜지 그 감정을 억제할 수 없는 것을 어찌하겠는가? 이렇게 대답을 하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천국의 기쁨을 소유한 자의 모습인 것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값을 지불해야 한다. 자, 사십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십사 절 시작. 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천국을 샀다는 말이에요. 사십육 절도 봅니다. 사십육 절 시작. 자, 값진 진주 하나, 천국을 발견함에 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천국을 샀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값진 보화를 발견하고 그것을 나의 것으로 얻기 위해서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다고 예수님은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에요. 이 말씀, 이 비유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천국을 얻기 위해서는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 대가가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까지 추구해왔던 출세라든지 돈이라든지 쾌락이라든지 부귀 영화를 모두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얻어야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은 경제적으로 대공황을 겪고 참 힘들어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럴 때에 조지 베버리 쉬아라고 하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천부적인 음악의 재능이 있었는데 당시 시카고 방송국에서 전속 가수를 뽑는다고 하는 광고가 있었습니다. 천오백 명이 지원을 했는데 그 중에 베버리 쉬아가 당당히 일 등으로 뽑힌 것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는 밤잠을 이룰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던 그의 어머니 밀러 부인은 아들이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평소에 애송하던 성시 하나를 읽어보라고 아들에게 건네준 것이에요. 화려하게 가요계에 데뷔하는 아들의 장래가 염려가 되어져서 이 어머니는 평소에 자신이 애창하던 좋아하던 이 시를 아들에게 건네준 것이었거든요. 이 조지 베바리, 베아, 베바리 쉬아는 어머니가 준 그 시를 읽으면서 큰 감동을 받은 겁니다. 그때 그는 벌떡 일어나서 피아노 앞에 앉았어요. 그리고는 떠오르는 영감을 받아서 그 시에 곡을 붙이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우리가 은혜롭게 부르는 찬송가 구십사 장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날 조지 베버리 쉬아는 시카고 방송국에 전화를 걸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이제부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음악적인 재능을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사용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도 그렇게 약속을 했지요. 이 베버리 쉬아는 부귀와 명예와 인기가 따르는 가수의 길을 기꺼이 포기해버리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로 결심했던 것이에요. 그때부터 베버리 쉬아는 빌리 그레엄 목사님의 전도 집회에서 복음송을 부르는 복음 가수가 된 것이에요. 베버리 쉬아가 찬송을 부를 때 수많은 영혼들이 감동을 받고 그의 영혼들이 주님께로 나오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베버리 쉬아가 할아버지가 되었을 때 암스테르담에서 대규모 전도 집회가 열렸습니다. 그때도 베버리 쉬아 할아버지는 굵고 저음의 목소리로 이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의 찬양에 집회에 참여한 모든 이들에게 큰 감동을 끼치고 은혜가 되었거든요. 이 찬양이 끝나자 수많은 사람들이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그때의 베버리 쉬아는 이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갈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이 보낸 뜨거운 박수갈채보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꿀 수가 없답니다. 성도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값진 보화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세상의 부귀, 이 세상의 명예, 이 세상의 행복, 이 세상의 자랑과도 바꿀 수 없는 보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에 모심으로 천국을 이루어가며 행복하게 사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면서 이 세상에 값진 보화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값진 보화를 발견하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진정 예수를 우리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모시고 살고 그리고 그분과 동행하는 은혜로운 삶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